하나님은 굉장히 자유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도 자유로운 존재, 자유로운 선택을 하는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신학에서는 보통 자유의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좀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조종하는 로봇으로 사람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항상 하나님께서는 길을 예비해 놓으세요. 길을 이렇게 딱 열어서 예비해 놓으시고 선택하게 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에덴 동산을 만드셨습니다. 에덴 동산. 이 동산을 가장 아름답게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 갖추어 놓으신 다음에 사람이 거기에 살게 하셨습니다. 이때 동산 중앙에 두 그루의 나무가 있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증언하시죠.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사람을 거기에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열매는 다 따먹어도 된다. 네가 원하는 대로 먹어도 된다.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로 따먹지 마라. 그것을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가끔 이런 질문을 해요. 그러면 생명나무의 열매는 따먹었습니까? 안 따먹었습니까? 따먹지 말라는 말씀이 없잖아요. 모든 열매는 다 따먹을 수 있는데 금지된 열매는 딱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최초에 주신 명령, 최초의 계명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죠. 하나님의 명령이면 순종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얼마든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뱀의 말에 속아서 그 열매를 따먹는 선택을 하고 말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버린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사람이 죄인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이 죽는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뱀이 그랬거든요. 이걸 따먹는 날에는 하나님처럼 똑같이 된다고. 죽지 않을 거라는 의도로 얘기를 했죠. 그런데 창세기 5장에 딱 보시면 아담이 130세에 셋을 낳고 800년 동안 살면서 자녀를 낳은 다음에 930세에 죽었다. 죽었다. 계속 나와요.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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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는다고 얘기했던 뱀의 그 말이 잘못됐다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제대로 지켜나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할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 자유는 있죠. 그런데 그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런 존재로 사람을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유익하지 않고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마음껏 선택하게 하셨지만 우리는 선택할 때 기준을 분명히 잡아야 돼요. 유익한 방향, 하나님께 유익을 드리는 방향, 그리고 교회에 유익을 주는 방향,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방향, 좋은 방향, 선한 방향. 모든 것을 다 선택하고 얼마든지 누릴 수 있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유익한 방향을 선택해 나가는 거죠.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개인의 거룩성을 지켜나가는, 하나님 앞에 거룩성을 지켜나가는 유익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선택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 누구에게 어떤 강요를 하는 것보다는 삶을 통해서 지혜롭고 유익한 선택을 해나가는 모범을 보이는 삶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계속해서 삶으로 본을 보이신 겁니다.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본을 보여주신 거죠. 그리고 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름받았던 바울 사도도 너희가 나를 본받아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 삶으로 본을 보이고 살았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익한 방향을 선택하고 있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향을 선택하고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신만만하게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얘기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자녀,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유익을 드리는 방향을 선택해야 됩니다. 교회에 유익을 끼치는 방향을 선택해야 됩니다. 나의 거룩성을 지켜나가는 방향을 선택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에게 유익을 주는 방향을 선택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옳습니다. 잘못된 방향을 선택해 나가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 가리우고 교회는 계속해서 욕을 먹고 몸은 더러워지고 가정은 파괴되고 이렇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익한 방향으로 선택하지 않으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되어 있어요. 유익한 방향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유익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거두게 되는 거고, 잘못된 방향으로 선택하게 되면 결국 그 결과로 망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가리우고, 교회 망가지고, 나 망가지고, 가정 망가지고, 이렇게 유익을 끼치는 방향, 이 방향으로 지혜로운 선택을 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선택입니다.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근데 여기서 문제가 탁 생기는 거죠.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가, 내 생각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도 내 생각대로 해석해버립니다. 원래 의미와 상관없이 내 생각대로 해석해가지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마치 욥의 세 친구들과 똑같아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이렇게 하시는 분이야. 이렇게 했더니 뒤에 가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네 말은 다 틀렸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라고 할 때 내 생각대로 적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있는 그대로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기준에 따라서. 교회가 지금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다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이것은 기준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죽도록 공부 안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말씀대로 안 살아요. 말씀을 외면해버리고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준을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 마음 뺏겨요. 그래서 이단 따라가요. 우상 숭배하고 있어요. 잘못된 방향으로 온전히 흘러가 버립니다. 그래서 다른 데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 뺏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의 중심을 맞춰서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 유익, 교회에 유익, 개인에게도 유익, 가정에도 유익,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이 되는데요. 신앙인들은 몸 관리 잘해야 돼요. 몸 관리요. 여러분, 레위기를 저는 세 파트로 나누거든요. 1장에서 10장은 하나님 사랑하는 법, 11장에서 17장까지는 개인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법, 18장에서부터 26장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법, 27장은 부록, 이렇게 나누거든요. 개인의 거룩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11장. 젓가락. 젓가락으로 뭐 하죠? 먹죠? 먹는 거요.
몸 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먹는 겁니다. 먹어도 되는 거 먹고 먹지 말아야 될 거 먹지 말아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아무런 기준이 없어요. 막 그냥 마구 먹어도 돼요. 술 같은 것도 막 퍼부어 돼요. 담배도 그냥 마음껏 피워 돼요. 심지어는 몸에다가 그냥 마약까지 막 주사하고 다니면서 신앙 좋다고 간증하는 사람도 있어요. 몸 관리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성적으로 문란해지는 거예요. 더러워지는 거예요. 특히 이 오늘 본문 말씀은요, 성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내용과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신앙인들은 몸 관리 잘해야 돼요. 먹는 거 조심해야 돼요. 가지 말아야 될 거 가지 말아야 돼요. 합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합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 개인의 거룩성을 지켜나갈 수 있고, 개인의 거룩성이 지켜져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몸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몸 관리를 할 것인가, 이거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몸은 주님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이런 비유를 하고 있죠. 음식은 먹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먹는 모든 음식은 배로 가요. 그리고 음식이 배로 들어가서 소화가 되어지면 소화가 되어서 몸에 에너지를 공급해줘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식을 먹지 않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음식은 배를 위해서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배는 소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음식을 위해서 있어요. 이렇게 해서 소화를 잘 시키는 것은 사람 몸에 에너지를 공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뭔가를 먹어야 살아가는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데 먹을 때 잘 선택해서 먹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먹어야 되지만 때로는 이 상황을 바꿔놓으시기도 해요. 이거는 하나님의 기적에 가까운 일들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예를 들면 모세가 율법을 받고 성막 만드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듣기 위해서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갔어요. 거기 머문 기간이 40일입니다. 40일 동안 물도 마시지 않았고 음식도 먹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생명을 유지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먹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것은 얼마든지 그러시거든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이것을 바꿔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뭐 먹는 거 반드시 중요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이것이 꼭 맞는 기준이 아닐 수도 있다. 그렇지만 몸은 음식을 먹어야 생명을 유지해 나간다. 예. 그런데 이 몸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지켜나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음식을 먹거나 이런저런 활동을 하는 건 괜찮은데 몸을 특히 음란을 위해서 사용하게 된다고 한다면 주님의 것을 완전히 더럽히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란이라는 단어, 원어적인 단어를 찾아봤더니요, 포르네이아, 포르노라는 단어 연상되죠? 포르네이아, 헬라어로 포르네이아입니다. 이게 어떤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불법적인 성교, 간음, 남자 동성애, 여자 동성애, 그 다음에 수간, 근친상간, 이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단어예요. 이 음란이라는 단어가, 즉 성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범죄들은 다 더럽고 추하다라는 겁니다. 불법적인 성교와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혼 위에 벌어지는 수많은 성적인 어떤 잠자리들, 일들, 요걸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성애 같은 경우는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잠자리하는 너무 추한 일을 얘기하고 있고요. 이보다 더 추한 일이 있습니다. 수간이요. 짐승과의 잠자리, 요 문제. 그 다음에 근친상간, 가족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이런 일들, 요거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몸을 요런 데 사용하게 된다고 한다면 완전히 더러워지는 거예요. 완전히 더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것을 완전히 망가뜨려 버리는 일이 되거든요. 그러므로 이 모든 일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바울 사도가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고요. 원래 구약의 말씀대로 하면 이런 일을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죽여라, 죽여서 그 악을 제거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몸이 거룩해야 되거든요. 이 거룩이 깨져버리는 것 가운데 하나가 성적인 범죄이거든요. 뭐 잘못된 것을 먹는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성적인 범죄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커요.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몸의 거룩을 지켜나가야 되는데 왜 그러냐? 우리 몸이 주님의 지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의 지체. 주님과 한 몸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말라기서를 늘 말씀드리잖아요. 말라기 이 시대 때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 보내가지고 이제 포로에서 돌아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스라엘 땅에 와서 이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라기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 말씀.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냐? 너무너무 사랑해. 했더니 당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하나님, 언제 사랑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하나님이 너무 속이 상하셨어요. 그래서 예배 잘못된 것, 하나님의 것 훔쳐가는 것, 망가진 것에 대해서 쭉 얘기하고, 저 못된 예배 못 드리게 성전에 대못을 박았으면 좋겠다라고 속상한 마음을 드러내신 다음에 내가 마지막 때에 엘리야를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400년 동안 침묵하세요. 이게 중간기거든요. 말라기 선지자부터 세례 요한이 등장할 때까지가 약 400년. 이 세월이거든요. 이 세월을 보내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섬겼다라는 것을 이 복음서를 통해서 쭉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말씀해 주신 다음에 사랑의 섬김 최고가 뭐냐? 최고봉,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 모든 피를 다 쏟으셔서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구원을 완성하신 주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이제는 모든 믿는 사람들이 주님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살아있는 채로 천국 가게 되지만, 주님 오시기 전에 이 땅에서 생명이 만약에 끝나고 잠든다고 한다면 주님 오시는 날 부활하는 거예요. 이게 요한계시록 20장에 정확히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한 몸이에요. 한 몸. 주님과 한 몸인데 너희 몸이 주님의 지체인데 이 지체를 왜 함부로 사용하냐? 고린도 교회 자체에 이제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몸이 그리스도와 한 지체다, 한 몸이다. 그런데 우리 몸을 창녀의 지체로 <coughs> 만들려고 하냐? 이거는 너무 잘못됐다. 몸을 부정하게 사용하지 마라. 우리는 주님과 한 몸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부는 몇 촌이죠? 네, 가끔 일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부부는 무촌, 부모, 자녀 사이가 일촌. 이렇게 돼요. 네.
촌수가 없어요. 한 몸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아무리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하나예요. 동등해요. 동등해. 한 몸이거든요. 하나. 요거를 영적으로 하면 이제 교육을 받고 세례 받으셔야 되겠지만 세례 받았잖아요. 세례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과 한 몸이 되었다라는 거죠. 주님과 영적으로 결혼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주님만 바라보고 있어야 되고 주님을 잘 믿는 믿음 안에 거해야 되고 주님 안에서 몸을 정결하게 지켜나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참 중요하거든요. 가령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너무 사랑해서 결혼을 했어요. 결혼한 이 남자가 아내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또 생겼어요. 그 사람도 사랑하고 아내도 사랑한대요. 아내가 받아들일 수 있어요? 외도죠? 우리 신앙생활 자체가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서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 안에 거해야 되는데 자꾸 다른 데를 바라봐요. 다른 믿음을 가지려고 해요. 다른 걸 더 많이 사랑해요. 점점점 멀어져 가는 거죠. 그런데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몸을 가지고 마음대로 막 세상에서 굴려요. 더 추해지는 거죠. 한 몸인데 더럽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님과 한 몸이기 때문에 절대로 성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범위를 벗어나서 성적으로 어떤 일도 어떤 행동도 하지 마라. 여기서 분명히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해야 되거든요. 성령 안에 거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신앙을 살아가야 됩니다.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구별되어 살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과는 뭔가 달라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몸의 거룩성을 지켜나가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몸이라는 이 단어의 뜻이 뭔 줄 아십니까? 제일 강력한 접착제가 아교거든요. 아교. 아교로 딱 붙여버리게 되면 절대로 떨어지지 않아요. 이것을 연합이라는 단어로 썼어요. 연합. 하나, 연합. 그러니까 부부가 한 몸. 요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주님을 믿는 믿음에 관련돼서 쓰고 있습니다. 주님과 한 몸, 연합되어서 딱 붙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주님과 한 몸이기 때문에 주님과 한 몸이 된 모든 사람들은 몸의 거룩성을 지켜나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건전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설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몸으로 짓는 죄를 절대로 범하지 말라라는 거죠. 신앙인들이 죄를 멀리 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죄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거짓말 한 번도 안 하신 분 계세요? 나쁜 생각 한 번도 안 한 분 있으신가요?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분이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생각하고 계획적으로 짓는 죄도 있지만 생각지도 못한 상태에서, 보통 이제 성경에서 부지중에라고 얘기하는데 짓는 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참 중요합니다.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음행은 반드시 피해야 됩니다. 반드시요. 다른 죄는 몸 밖에 있어요. 그런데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몸 안으로 짓는 죄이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까지 더럽히는 죄가 되는 거거든요. 내 몸이 더러워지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까지 더럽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굉장히 이 음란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원인을 조금 찾아봤더니요. 외도를 부추기는 대중문화, 동성애를 부추기고 있는 수많은 정책들, 나라에서 뭐 정책으로 막 정해버리잖아요. 이것들이 등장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정치에서까지 성을 무기로 사용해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성적인 범죄가 벌어졌는데 너무 처벌이 또 가벼워요. 때로는 덮어버리기도 해요. 같은 부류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뭐 동영상 나왔는데도 뭐 비슷하니 닮았니 하면서 쓱 넘어가 버려요. 엄청난 죄악인데 넘어가요. 그다음에 성적인 범죄에 눈 감아버리는 교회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에다가 젊은이들이 너무 생각이 성적으로 오픈돼 있어요. 사랑하면 언제든지 잠자리 해도 된다라고, 또 미리 살아보고 결혼해야 된다라는 아주 엉뚱한 어떤 뭐 외국의 문화들이 들어와 가지고 너무 문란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됩니다. 성적으로 문란해지기 시작하면 결국 모든 문명은 망해요. 멸망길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으세요. 소돔과 고모라 보셨죠? 폼페이라고 하는 도시 보셨죠? 어떤 문명 문화가 되었든지 성적으로 문란해지는 일의 최고봉이 동성애거든요. 동성애가 만연해지고 너무 세지기 시작하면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 부어져요. 결국 망하는 겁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조차 이게 너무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아요. 경각심을 갖고 있지 않아요. 너무 쉽게 쉽게 그런 일을 벌이면서 떳떳하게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버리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랬고 지금 한국 교회가 그래요. 그랬다고 한다면 큰 일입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예배 멈춰진 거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한국교회 예배가 진짜 살아 있었는지, 바른 모습으로 서 있었는지, 정말 정결한 모습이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음행, 이거 우리 너무나도 크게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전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제자들에게 이제 떠나실 날이 가까울 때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 내가 가면 보혜사가 오게 될 텐데 너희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실제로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10일 후에 성령이 임했거든요. 성령 충만을 받았거든요. 영으로 임하시거든요. 그래서 교회라는 단어를 쓸 때 많은 분들이 건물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믿음 가운데 임하게 된 사람의 육체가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임한 몸이 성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전이에요. 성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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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전이 모일 때 더 큰 교회가 형성이 되는 거죠. 믿는 사람들이 있어야 그래서 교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니에요. 믿는 사람이 교회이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성전인데 음행하게 사용을 해요. 잘못되이 사용을 해요. 이렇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겁니다. 엄청나게 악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고 사탄만 즐겁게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권면하는 겁니다. 먹는 것도 구별해야 되지만 음행을 더더욱 멀리하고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라. 너희 몸은 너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인데 왜 함부로 잘못되이 사용하고 있느냐? 구별돼서 사용하도록 해라 라는 거죠. 성도들은 몸의 거룩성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은 하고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하지 않아야 돼요. 그 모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이 몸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근데 보면 신앙인들조차도 몸을 너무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음란하게 사용하기도 하고 먹지 말아야 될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접하기도 하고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가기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겁니다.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개인의 거룩성을 잘 지켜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있어야 돼요. 적어도 세상 속에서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무언가 구별되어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타협하지 않고 구별된 모습. 그 모습이 되어서 우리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